사랑 넘치는 감사 쿠폰. 생각하기.
<laughs> 어? 테리야, 왜 울고 있어? 이제 선생님과 헤어진다는 생각을 하니까 눈물이 나. <laughs> 힝, 벌써 헤어질 시간이 다가왔네. 일 년 동안 감사했던 기억이 많은데 정말 아쉬워. 테리야, 선생님께 그동안 감사했던 마음을 표현해보는 건 어때? <laughs> 응, 좋아. 그런데 감사한 마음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?
친구들이 선생님께 그동안 감사했던 마음을 표현하려고 해요. 감사한 마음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.
감사한 마음을 표현해요.
우리 반 선생님께 감사했던 일을 떠올리며 이야기해보자. 선생님께 감사했던 적이 있니? 선생님께 감사한 마음을 언제 느꼈니? 선생님께 감사한 마음을 어떻게 표현해 보았니?
두 팔을 벌려 꼭 안아드려요. 두 손을 맞대고 손가락을 오므려 하트 모양을 만들어요. 두 손을 입 옆에 대고 감사합니다 라고 크게 이야기해요. 주먹 쥔 손으로 어깨를 통통 두드리며 안마해 드려요.
감사한 마음을 표현하는 방법을 떠올리며 어떻게 표현하고 싶은지 이야기 나누어 봐.